안녕하십니까. 재담소리의 최영숙입니다. 오늘은 양평연수원에 이렇게 비가 보슬보슬 내리고 있습니다. 촉한 마음으로 비에 관한 노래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비는 온다마는 임은 어이 못 오는 곳, 구름은 간다마는 나는 어이 못 가는 곳, 언제나 비구름 되어 오락가락 할까. 항상 님이 그리움, 사랑이 우리 노래에는 항상 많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비를 사랑 노래, 그리움에다가 얹혀서 한번 해보는데요. 시를 노랫가락에다가 한번 얹어서 불러보겠습니다. 비는 온다마는 임은 어이 못 오는 곳, 구름은 간다마는 나는 어디에 못 가는 곳, 언제나 비구름 되어 오락가락. 비는 온다마는 임은 어이 못 오는 곳, 구름은 간다마는 나는 어디에 못 가는 곳, 언제나 비구름 되어 오락가락. 비는 온다마는 임은 어이 못 오는 곳, 구름은 간다마는 나는 어디에 못 가는 곳, 언제나 비구름 되어 오락가락. 제가 노래를 비는 온다 하고 우조로도 한번 불러봤고요. 비는 온다 하고 지름으로도 해봤고, 비는 온다 평조로도 해봤어요. 자기 그날 그때 그때 감정에 따라서 낮게 부를 수도 있고 질러서 부를 수도 있고 또 평조로 평범하게 부를 수도 있는 게 우리 노래입니다. 그래서 또 노랫가락은 5박으로 꼭 떨어지는 기본 장단이 있지만 한 박에 노래 가사에 따라서 3박으로 5박을 3박으로 끝내는 수도 있습니다. 앞에 3박으로 하면 또 중장에 가서 또 지르는 대박에서 3박으로 할 수도 있고 또 5박으로도 할 수도 있고, 또 뒤에 맨 마지막에 끝나는 데는 또 길게 갈 수도 있지만 짧게 갈 수도 있는 그런 자유롭게 우리가 노래 가사에 따라서 더 맛을 내기 위해서 줄이기도 하고 늘리기도 하는 게 또 장점이면서 또 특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내가 지름, 평조, 우조를 노랫가락을 한번 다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눈에는 그리움을 담고 마음엔 사랑을 담고 감정이죠. 그런 감정으로 노래를 하면 노래가 더 촉촉하지 않을까요? 자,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비는 온다 마는 임은 어이 못 오는 곳 구름은 간다 마는 나는 어디 못 가는 곳 언제나 비구름 되어 오락가라. 비는 온다 마는 임은 어이 못 오는 곳 구름은 간다 마는 나는 어디에 못 가는 곳 언제나 비구름 되어 오락가라. 비는 온다 마는 임은 어이 못 오는 곳 구름은 간다 마는 나는 어디 못 가는 곳 언제나 비구름 되어 오락가라. 비는 온다 마는 임은 어이 못 오는 곳 구름은 간다 마는 나는 어디 못 가는 곳 언제나 언제나 비구름 되어 오락가락. 이렇게 사랑에 대한 그리움을 비에다가 비교해서 하는 노래도 있지만 또 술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하는 가사가 또 하나 있습니다. 창랑에 낚시를 걸고 조대 위에 앉았으니 녹수청강 잔바람에 빗소리 더욱 설다. 유지에 옥린을 끼어들고 행화촌 갈까. 아이, 술 좋아하시는 분들이 낚시해가지고 그 잡은 고기를 가지고 행화촌 술집에 가서 끓여 먹는다. 술 한잔에 이런 소리죠. 즉흥적으로 즉흥시를 만들어서 또 노래도 한번 실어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양평군의 나리는 안개 강하면 내 후준비되어 남한강 흐르는 물에 원앙 털 피워놓고 밤중만 달빛을 쫓아 달에 취해서 눈이 돌아. 이렇게 또 즉흥시로 노래를 한번 불러봤습니다. 최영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